안녕하세요. 기르지 않는 농부예요. 오늘은 옆집 밭 주인이 매실을 안 따신다고 저희 보러 따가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감사하게도 이렇게 매실을 따러 나왔어요. 약간 이것은 황매가 됐는데 이렇게 약간 황매실이 된 이런 거는 매실청보다는 매실주를 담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천도복숭아 나무가 있는데 이것도 주인께서 안 따가신다고 저희한테 먹으라고 허락을 해주셨거든요. 기르지 않는 농부 이렇게 오늘도 횡재를 했습니다. 여러분, 다 이게 여러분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아까 농부님네서 얻어온 매실주를 한번 담아볼게요. 근데 매실하고 살구예요. 얘는 살구를 같이 넣어서 술을 담그면 되게 맛있다거든요. 매실의 매자가 살구 매자래요. 같은 과라 이렇게 잘 익은 요거는 말랑말랑해요. 술에 들어가는 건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한 3개월 정도 숙성시켜서 먹으면 정말 맛있는 매실주가 나올 거예요. 요 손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은 거 아시죠? 자연이 주는 이 선물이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조금만 더 찼으면 좋겠는데 안타깝네요. 그래도 맛있을 거예요. 자, 술을 부어볼게요. 몇 병이나 들어가려나? 일단 4병 들어갑니다. 자, 5병째, 5병 들어갈 것 같네요. 5병 정도 넣어볼게요. 3개월 후에 만나요.